안녕하세요. 삼월 십이일 주간 배송 나갑니다. 지금 새벽 다섯 시 하고 쉬지도 못하고 지금 갑니다. 가게 가서 라면 끓여 먹고 해피 산책시키고 또 이제 차가 비 오고 난 다음에 너무 더러워서 이제 차 좀 닦고 이제 그렇게 가는 길입니다. 일단 지금 열두 시 이십구 분이고요. 원래 열한 시, 열한 시 반에 입차라고 돼 있는데 뭐 지금 가도 됩니다. 뭐 일단 가겠습니다. 이따가 뵐게요. 오늘 안 피곤할라나 몰라. 벌써부터 눈이 풀린 것 같은데. 지금 두 시 이십사 분이고요. 이제 물건을 다 실었습니다. 아, 다 실은 게 반 실었다, 반. 아, 오늘 두 발 해야 됩니다. 아, 죽겠다. 이게 왜냐면 박스가 오늘 너무 커요. 이제 이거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오늘 뭐 박스가 많은 관계로 그냥 해야 됩니다. 원래 이런 공간 없이 다 채우면 다 들어가는데 그냥 그죠, 널널히 하기 싫었어요. 어차피 두 번 해야 되니까. 아이고, 지금 일단 빨리빨리 갔다 와야 됩니다. 실어가지고 또 해야 됩니다. 아유, 진짜 오늘 박스 왜 이렇게 넣어? 육십사 가구에 백이십구밖에 안 되는데 <laughs> 웬만하면 다 싣거든요. 백이십 개 정도는. 근데 오늘은 거의 단프라보다는 박스가 많습니다. 그래서 다 실지를 못합니다. 두 발이 해야 됩니다. 또 휴지도 오늘은 휴지가 또 한 다섯 봉지 정도 돼요. 요새 휴지를 많이 시키네. 그리고 제가 왜 그 라텍스 장갑을 리뷰 했잖아요. 다이소마다 그 품절이야. 혹시 그 플레스 하시는 분들이 사가셨나? 그 제가 몇 군데를 들렀는데 다 품절이에요. 그게 제가 한 달 전인가 샀는데 그 이후로 다 품절이라고 지금 물건이 안 나온대요. 다이소마다. 아, 내가 리뷰를 잘못한 것 같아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. 두 시 오십육 분. 와, 이거 배송지까지 되게 멀다. 차도 막 너무 많고 두 번 왔다 갔다 언제 하나. 날이 더워가지고 얼굴에 열이 막 나네. 일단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동도 좀 많지 싶은데. 지금 이 회전 물건 실으러 갑니다. 이제 시간 여섯 시인데 언제 싣고 언제 다 합니까? 지금 스물 몇 가구 남았거든요. 지금 반 이상은 했는데 또 다 놓고 올 수도 있었는데 짐이 한 개씩 빠져가지고 또 못 주고 그냥 또 들고 옵니다. 아, 마음이 급하네. 지금 여섯 시가 넘고 이러니까. 아까는 그냥 국도로 왔는데 지금은 톨게이트 지나가고 지금 빨리 가고 있습니다. 네, 바빠갖고 영상도 못 찍었어. 저, 아, 힘들다. 오늘 새벽 언제죠? 새벽 네 시 좀 넘어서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다. 아까 가게 가가지고 그 잠깐 한, 한 시간 반, 두 시간 정도 쉬었는 거 외에는 계속 땅콩 카라멜. 아, 배고파 죽겠다. 응, 오늘 라면 하나 먹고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. 일단 물건 싣고 나서 다시 찍을게요.
아, 바쁜데 큰일 났다. 차 빼내고 있어요. 어, 갈 때는 왜 이렇게 삼십 분이나 걸려? 올 때는 내가 십구 분 만에 왔거든요. 차 금방 빼네. 트럭인데 차가 저기 빠졌나봐. 아, 뒤죽겠다. 금방 우리 저 구독자, 구독은 하셨나요? 우리 캠프에서 저, 저 인사를 하시더라고, 여자분이. 그래가지고 제가 누구세요? 이랬더니 아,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. <laughs> 반갑네요. 네, 오늘 진짜 지금 막 열이 팍팍팍팍 나가지고 지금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마음만 급하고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. 제대로 인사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. 근데 이, 이 길로는 처음 가거든요. 나중에 인사 제대로 한번 합시다. 음료수 한번 빼드릴게요. 아이고 디라 허리 아파 죽겠다. 아, 마음이 지금 너무 급하다. 지금 여섯 시 삼십일 분인데 지금 일곱 시 내가 도착하겠다. 오늘 좀 아홉 시 싸대가 맞추겠네. 오늘 막 죽었다 죽었어 진짜. 어휴. 아, 막 열이, 열이 막 오르고 있어 지금 얼굴에. 내가 이 길로는 진짜 거꾸로는 내가 안 와봤거든요. 아까 여기 오던 길이라 가지고 일로 지금 가보는 건데 이게 뭔데 이거? 또 다시 돌아가는 거야 이거? 나 이 길 지금 처음인데. 아, 위험하다. 제대로 가지. 길 모른다 이게. 내가 이 내비년을 믿은 게 내 잘못입니다 이거. 어, 빙빙 돌아가지고 내가 평소에 가는 그 길로 또 다시 돌아주네. 그러고 이게 내비가 가르쳐주면 일직선으로 가야 되는 거를 빙 둘러가지고 이렇게 가요. 근데 여기서는 길을 아니까 그 내비년 껐습니다. 아, 오늘 진짜 욕이 절로 나오네. 어우, 티맵. 아, 진짜 언제 가노? 아, 아, 오늘 하루 너무 빡셉니다 이거. 아, 마음 급하면 이거 운전 안 되는데. 이따 이따가 뵐게요. 일곱 시 이 분 이제 도착했습니다. 이 아파트 아까 백일 동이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백일 동은 빼놓고 갔었거든요. 아까 또 이제 백구 동 쪽에 또 있었는데 두 개를 덜 가져와가지고 또 못했어. 그리고 또 백십 동 쪽에 거기에도 또 이제 두 개를 못 가져와서 또 못했어. <laughs> 그 집원에도 몇 개 못 가져와서 못했고. 아이고 죽겠다. 어쨌든 이제 지금부터 빨리 시작해서 지금 스물세 가구 남았더라고요. 지금 한 아홉 시 전에는 마쳐야지. 아이고, 매, 집에 가면 이제 개 퍼지겠네. 자, 여러분들 이따 뵙겠습니다.
참, 나 지금 주간 배송이죠. 나 심야 배송 온 것 같아. 이 뭐니 이거 오늘. 자, 심야 배송 합니다. <laughs> 이제 다 했습니다. 여덟 시 사십사 분에 다 했어요. 아이고, 아홉 시 전에 마쳤네. 우리 엄마 전화 오고 오나 아직 한다. <laughs> 못 잡고. 아이고 죽겠다. 오늘도 눈이 풀리고 말았네. 아니 아까 이제 저기서 막 돌리고 있는데 내가 장애인석 저기를 막고 있었어. 그랬더니 저 이제 차주분이 아 죄송합니다 내가 막 이랬더니 그하고 이제 같이 올라왔어요. 올라왔는데 아유 일을 시켜서 죄송합니다 막 이러는 거 내보고 아 아니라고 제가 잘못된 거라고 제가 차를 거기에 대해서 죄송하다고 막 이랬더니 아이고 힘드시죠 하면서 막 그러는데 아침하고 영은 딴판이죠. 아침에는 바쁜 시간에 어? 그런다고 생 난리를 지기더만은 지금은 역시 어? 인성이 다른 거야. 솔직히 솔직히 장애인석 이제 거기 하시는 분 몸이 좀 불편하시잖아. 그런 분들이 오히려 더 우리 이제 택배 하시는 분들한테 아이고 그 힘든데 괜히 또 내가 불렀죠 이렇게 말하시는 거야. 그러면 사람이 서로 좋잖아. 아 아니에요. 제가 그 장애인석 거기 이제 가로막고 있어서 제가 죄송하다 하면서 막 이러니까 좋은데 아침에 아우 아침 그 제가 조금 이따 올릴 영상에 보면 좀 가관도 아닙니다 진짜. 아 배고파 죽겠다. 빨리 가, 집에 가 밥 먹을란다. 아 배고파. 아 죽겠다. 오늘 너무 그 원래 그 두 발이 하게 되면 따갔다 하는데 시간을 거의 한 시간 잡아먹어요. 한 시간 빨리 마칠 수 있는 거를 갖다가 지금 뭐 짐이 너무 크니까 지금 백이십 몇 개는 그냥 싣고 오는데 다 막 이게 큰 짐이야. 그 물티슈 같은 거, 뭐 그 또 뭐지? 기저귀 같은 거, 휴지, 또 큰 가구, 막 아우 또 뭐 박스, 박스도 주문을 하더라고요. 그 박스가 엄청 큰 거 내 뒤트렁크에 그냥 이렇게 눕히니까 거의 가득 채울 정도의 그 박스. 그 박스 그거는 이제 위에 짐이 있으니까 일단은 그냥 세우지는 못하니까 눕, 눕혔거든요. 위에 짐이 있으니까 짐이 다 빠질 때까지는 못 내리는 거야. 그 다 돌리고 나서 아까 일회전 할 때 다 돌리고 나서 또 그 동에 와가지고 또 하고. 아, 아, 너무 힘들다. 아, 힘이 쪽 빠진다. 오늘 제가 새벽 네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몇 시입니까? 지금 거의, 어, 여덟 시 사십구 분이네. 지금 아홉 시 다 돼가니까 몇 시간 한 거야 도대체? <laughs> 몇 시간 한 거야 이씨. 열 몇 시간이 뭔데 이거? 내 돈 오늘 얼마 벌었노? 아, 단가가 낮으니까 이렇게 해도 진짜, 진짜 하루 경상도 말로 새가 빠지게 해야, 어, 한 십만 원 좀 넘어요. 그 새벽까지 해서 새벽 안 하면 십만 원 안 넘습니다. 단가가 지금 주간에 칠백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예전에 단가 막 오르기 전에 오백 원 했었거든요. 오백 원 했을 때 내가 절대 안 했지. 그때는 내 본업도, 본업을 좀 충실했고. 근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내가 본업을 일단은 문 닫아놓고 내가 여기에 지금 뛰어들고 있는데, 뭐 하루에 십만 원만 벌어도 뭐 쉬지 않고 하면은 그것도 괜찮은 거지만, 잠깐만, 문이 저 닫힌 것 같아. 괜찮은 거지만 그래도 단가가 너무 낮아요. 어느 정도까지만 돼도 괜찮은데 너무 낮아. 뭐 물량은 많이 받으면 또 좋겠지만 물량 많이 받으면 이렇게 또 힘이 듭니다. 두 번 왔다리 갔다 해야 되고, 짐이 작으면은 또 운이 좋은 거지만, 어제도 내가 백열 몇 개 한 방에 가가지고 그냥 했는데, 와, 오늘 뭐 백이십, 백이십팔 개네. 한 개 반품 미리 해갔더라고요, 어제. 그래서 뭐 회수 안 됐고 그거는. 그러니까 어제에 비하면야 뭐 오늘은, 어제는 좀 수월하게 했는데 오늘은 영 뭐 힘드네. 집에 다 왔습니다, 여러분. 영상 찍다가 녹화가 끊어졌나 봐요. 그 집에 다 와서 지금 다시 인사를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집에 가면 이제 밥 먹고 곧 뻗을 것 같아요. 이거 영상 편집하고 하나 올려놓고 내가, 어, 좀 자야 되는데 또 막 졸다가 편집하고 막 약하지 싶다. 여러분들, 제가 편집하는 거는 정말 졸면서 하는 편집이거든요. 그 편집 초보이기도 하고 잘 하지도 못하고 뭐 글도 많이 못 썼습니다. 그, 그런 거 좀 감안해서, 그래서 지금 말로 많이 하는 영상이에요, 제 영상은. 그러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좀 말이 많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좋게 봐주시고, 또 제가 그 편집해서 올릴 때는 진짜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면서 막 전화기 들고 하다가 떨어뜨리고 막 진짜 그렇게 자, 졸다가 잠들었다가 다시 전화기 붙들고 그렇게 하는 영상입니다. 여러분들, 어, 좀 유용하게 좀 봐주시고요. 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좋은 밤 되시고요. 맛있는 저녁 드시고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